안녕.
캠핑장 출발.
정읍 출발. 난 오늘 노이 로제. 짱마탱.
휴게소에서 먹는 간식.
짜잔. 찹쌀맘이니까 찹쌀 꽈배기.
나는 핫바를 좋아하니까 고추맛밥. 청국장. 맛있겠다.
어때?
좀 약간 색깔 봤어.
와, 색깔 미쳤다.
먹어볼래?
먹어봐봐.
맛있다.
키빈이가 힘들어하고 있어. 해가 뜨기 시작했다. 빠라빠빠빠. <laughs> 따다다. 내 BGM 소리 웃겨서. 너무 귀엽다, 조명이.
동계 캠핑 때 이렇게 추웠나?
아, 진짜 맨다리 드러내고 이 추위에. 이것은 양고기입니다. 핏물을 제거해주고.
한 모금씩 넣으면 되겠지?
그때도 한문화 있었고 남긴 남았었는데 더 해도 되고.
좀 남았다 이거.
바닥에 흘리면 진짜. 쓰레빠 한 개 살까 내일 나가서?
응.
발이 너무 아프다.
생라면 부셔 먹는 것처럼.
시즈닝 하는 중 나름.
너무 범벅되는데.
그니까 이거 뭔데 이거. 이게 좋은 자세.
됐다.
이거 비계 있는 거다.
먹어봐, 싸먹어봐. 응. 미쳤다리? 쌈장 조금.
쌈장 많인데? <laughs> 어때?
와,
미쳤지?
바로 소주가 아닌데.
좋겠네. 니 혼자 써주면 좋니? 맛있겠쭈.
2차전.
2차전 배부르려고 하는데?
내가 했다 이거.
<laughs> 든든하다. 맛있게 구워주세요.
오케이.
맛있어, 소주? 어떤 맛이야, 잎새주는?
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렇지. 아침 이슬처럼 나를 반겨주는 그런 맛.
참이슬 아니야, 그거? <laughs>
참이슬이나 좋은 데에 나와 있어요. 아, 어머니 보시잖아.
아, 맞다.
그러니까 참이슬 최고란 거지.
진짜 맛있게 먹는다. <laughs> 감자떡 드실 분. 환승연애 빨리 보자. Good night.
굿나잇.
근데 어두워지지 않아, 난로 때문에. 샷. Good morning. 너무 추워서 방충망. 날씨는 좋아 보이네. 짜잔.
이거 갖고 아침 배가 안 차겠는데?
어?
이거 갖고 배가 안 차겠는데?
<laughs> 닌 계속 먹고 있잖아. 확대 좀 하지. 아, 잔소리나 진짜. 이거를 이렇게 잘. 엄마 소금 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 조금?
고추장.
물이 너무 많나?
물엿이 없습니다. 물엿 없는 떡볶이. <clears throat> 어.
응?
설탕 <laughs> 100조. <laughs> 어휴. 물. 맛있는 냄새 난다. 떡. 와우. 떡은요?
기다리라.
떡볶이도 안 뒤집어지는.
<laughs>
이거네.
알죠. 저 이제 이불을 덮어줍니다.
설탕 이불. 단 거, 단 거. 맛있겠구만.
맛있겠군.
맛있겠군. 먹어볼까요? 맛있는 아침 풍경. 바람이 네 쪽에서 부나? 내가 해야 돼.
파를 넣고 숨 죽을 때까지 5분간 볶아줍니다.
양념장. 어, 나 당면 넣었는데.
볶아줍니다. 덮는 거 안 찍었나?
응. 내 거? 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조용해. 어.
나중에 저 나올 때 진짜 그 이쁜 것 같다. 이게 구절초는 아닌 것 같은데 맞지?
이건 다른 꽃인가 보다. 나는 어떤 꽃이야?
응? 할미꽃.
영원히 오늘 꽃 같다. 호박.
<laughs>
<laughs> 어, 호박꽃님.
나는 호박꽃이고 니는 호박이고.
<laughs> 무슨 나도 꽃인데?
여기 있네 구절초. 계란꽃.
계단꽃. 이게 구절초였구나. 서아가 얘기했던 게. 처음 알았다. 짜잔.
여기 경치 진짜 좋네. 아빠 협찬표. 아빠 공연할 때 쓰는 거 조명 켜볼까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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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세주.
옷을 이런 식으로 쓴다고?
두꺼운 거 아니야?
아, 뜨거운 건가? 아니, 잘라놓은 건 줄 알았다.
<laughs> 몇 인분이에요? 오, 야, 그거 두 겹이다.
아니다. 한 개 맞더라.
두 겹 아니야?
한 개 맞더라.
왜? <laughs> 수요가 해가. 안녕. <laughs> 요리사님. 해 다, 거의 다 졌다, 영모가. 일몰 다 졌다. 아빠 조명. <laughs> 캠핑장.
거기서 쿠폰 되나?
어. 무슨 쿠폰?
쿠폰.
쿠폰? 여기서? 왜? 우리 사장님 고깃집 이름이 뭔가요?
응? 찹쌀 식육식당.
<laughs> 유후 하이라이트. 어? 짜파게티랑 먹어야 되는데.
미친 소리 보소. 많이 남았다, 많이 남았다.
어?
이건 되겠지?
어. 우와!
역시 추울 때는 소주지.
<laughs>
소주.
입술주. 짜잔.
<laughs> 추워서 입이 얼었다. 마늘 익는다. 마늘 탄다.
다 먹고 불멍. 순두부는 안에서.
<laughs> 호구마요? 호박 고구마. 호구마요?
허그와야?
네.
니부터 처먹냐?
이런 거 맛봐요.
그러게 너무 맛있게 먹는.
아, 맛있다.
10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보면 조금 어정쩡하게 남겨뒀는데 되게 매끈하게 <laughs> 만들었던 것 같아요.
Good night. 아침이 되었습니다.
아, 아이씨.
<laughs> 아침부터 너무 예쁘다. Good morning 배. 밥 먹기 전 열 정리 중. 난 정리하다 발가락 부상당. 어쩔 수 없이 욕먹이만.
오늘 아침은 짜파게티랑 목살입니다. 짜파게티. 오우, 너 날라갔어. <laughs> 오우씨. 까지 안 켜도 되는데. 까고.
아.
아.
맛있게 비벼주시오.
Yes.
어때?
음.
<laughs>